오.
나 그렇게 해가지고 사 연속 군수공장.
아, 레디를 이 초 만에 다 박으면은 군수공장인 거야?
약간 군수나 약간 붉은 성당 나온다니까 진짜.
그래? 유한님 대 안녕하세요.
응.
그런가?
나 그래서 사 연속 군수공장도 나왔어. 그 멘탈 터졌잖아.
네, 울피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울피셜이었고요. 근데 진짠데. 좀, 좀 그러니까 무조건 그런 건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약간 오 좀 약간 이상하게 많이 나오네. 약간 이런 느낌. 빰빠빠 빰빠빠.
군수공장. 요새 은근 많이 나온다.
와, 아직도 요셉을 쓴다고?
야, 근데 웬만해선 져, 진짜.
아, 요셉
신기하게 애들이 대처를 좀 많이 못해.
그 관에 들어가신 요셉분이 아직 안 보여.
유, 뭐야, 감시자?
지금 잭, 잭 지금 삼판자 간다.
잭이야?
삼판자에서 이제 짝집 올 것 같긴 한데.
야, 짝집 아오지?
오케이 오케이. 나 짝집이야. 조향사 어그로 올라나?
센터 오면 판자 내려줄게.
음, 이미 센터 간 것 같은데? 아닌가?
뭐 어그로 사 방.
미리 내려놔도 될 듯. 아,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오케이.
나한테 있어요.
짝집 아오지야.
아, 정탐자야, 정탐자.
음흠.
오케이. 나 삼판자 들어가요. 오이, 오이.
어!
오, 잘하누. 꺾어 때렸는데.
공장 놓아야지.
괜찮, 괜찮. 공장 할 수 있어.
정탐자라서 그래도 부엉이 있고.
에, 바보, 바보, 안 들어갈 거야.
<laughs> 커염, 커염누.
어, 어디 갔냐? 응, 거기 나무 있어. 안 뚫려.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laughs> 마트하토니 대 안녕하세요.
아니, 바텐더야, 꼭 공장을 돌려야겠니?
우리 울프가 게임에서 구, 구찌 샀다고 지금 신났어요.
어, 뭐야? 이게 맞는다고?
어? 선 넘었어요.
이거 진짜 버그게임 이거 진짜 아, 돌아버리겠네.
내가 살려야 되는데. 공장 돌리고 있었구나, 바텐더.
어, 그래도 꽤, 어, 그래, 근데 꽤 끈 것 같은데 왜 해독기가 하나밖에 안 돌아갔지?
나 구십 퍼센트 정도 만들고 가는 중. 바텐더가 공장 돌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런 것 같아.
<clears throat>
저 리퍼 버그 쓰거든? 조심해야 돼.
벙은 무슨. 벙 있어?
어, 있는데 그냥 아끼려고.
뭐야? 이거 왜 얘가 안 맞았지?
그러게. 이거 그냥 공장에서만 멀어질게.
당황스럽네.
공장에서만 멀어지면은 해독할 수 있으니까.
와!
음, 왔어요.
아, 해독 바로 하려 했는데 놓치, 안 놓치나 저거? 선지자?
아, 못 놓쳐. 못, 발자국 봤어.
아대를 치지 말고 무빙을 할걸. 그게 더 빨랐겠다.
그걸 몇 퍼야?
육십 퍼센트.
형이 한번 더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조향사 오나?
조향사 온대 이미.
조향사 오면은. 아, 왔네, 왔네. 조향사 왔다.
안 맞았으면 가능했던 건데.
이거 그러면 살리는 거 받고 나 공장으로 빤스런 해야 될 듯?
응? 공장 돌아?
오,
살리고 양수 쓰지.
나이스. 아주 나이스 했어요, 향사님.
부엉 있다 있지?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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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이걸 때려준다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나 견제. 야, 사 방 가봐. 삼 방, 삼 방, 삼 방 가봐.
나 도망가는 중.
어. 너 따라간다, 너 따라간다.
나만, 오케이, 오케이. 나만 아니면 돼. 그거 돌려줘.
돌리고 있어.
어, 너무 무섭고요. 너무 무서워요, 리퍼님.
어디 돌리고 있지? 바텐더? 왜 핑을 안 찍지?
아, 리퍼님 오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안 돼!
우와, 죽었어요. 안 돌아가나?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어디 돌리고 있는 거야? 짝집 돌리고 있는 거야?
짝집이, 짝집, 짝집. 너무 아깝고요.
짝집 돌, 나는 여기 열로 갔어.
아, 너무 아깝네. 이거 조향사 어그로 짝집. 아이고야.
쟤 히든카드 썼냐?
파텐 안 쓴 것 같은데?
열두 시 있었어?
아, 열두 시에 있어, 열두 시에 있어.
아, 그러면은 정탐 가능해.
판자 쓰긴 했는데, 음, 모르겠다, 뭔지. 형한테 갔다.
바텐더 바로 여, 여기로 뛰었구나.
이거 형한테 갔는데. 이거 가운데 개구. 사, 그 삼판자의 개구.
조향사 자리 빠졌는데.
이거 바텐더 지금 백 무빙 치긴 하는데, 저 바텐더한테 간다.
형 조향사한테 가야 될 듯?
음, 가려고. 나한테 온다.
어, 아닌데? 형한테 가는데? 바텐더 지금 크게 돌았어. 크게 돌아서 지금 짝집 뒤쪽으로 달려가고 있는 중인데 들켰다, 들켰다. 바텐더 들켰어. 아마 죽을 것 같아. 짝집 뒤쪽에서. 술을 먹어 주세요. 술을 마셔 주세요. 오, 뭐야, 바사 맞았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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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저기 문을 못 열었는데.
회복수로는 왜 썼대?
조향사 힐 했나? 어, 근데 이거 형이 누워도 답이 나이스. 오야. 어, 이거 바텐더 들어간다.
문 열어줘야겠다.
오, 바텐더 죽어요.
응?
오, 텔로, 텔로, 텔로. 저 정문 가다, 정문.
있네? 아니야, 후문이야.
아, 그래? 어, 근데 조향사 이거 들킬 것 같은데? 형, 그거 바텐더.
얘네 근데 둘 다 한 번도 안 앉아서 치료한 다음에 살리면 될 것 같아. 둘 다 열려서.
오, 근데 누구도 어그로가 아니야. 아, 이거 바텐더한테 심장 뛴다.
일단은 이럴 때는 여러분 상자깡을 하고 옵시다.
어, 근데 바텐더한테 심장 빠졌는데요?
아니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 바텐더 들어왔어. 근데 이거 지감 가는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아니다. 오, 이거 문 쪽에 앉혀준다. 갑자기 여기서 총이 뜬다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기승전 책이다. <laughs>
똑같은 치읓이었고요.
이거는 제가 두 대를 맞아
어, 이거 조향사한테 갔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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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주더라도,
어, 가상 무조건 피해야겠네.
아! 이런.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어이구야. 그 가상, 가상 다시 차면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맞아줘야지. 오케이, 됐다.
나가지나? 나가지나? 오, 레전드. 이거는, 이거는 용병이 잘했다.
내가 살렸죠, 이거.
맞죠?
좋았다.
맞아요? 한 판 이기기가 이렇게 힘드네.
요즘 이 구간에서 내가 이러고 산다.